여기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각각 여기, 여기를 기준으로 대칭인데 이거 이해하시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대칭인 건데 몸으로 설명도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제가 5초 전에 말했잖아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다고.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니까 이렇게 각각 반대로.
아니, 이게 도대체 뭐예요?
그러니까 몸으로 표현하면요, 이게 지금 y는 x, y는 마이너스 x, 절대값 x, 마이너스 절대값 x, x제곱, x세제곱, x분의 1, 마이너스 x분의 1, a의 x승, 로그 a의 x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모르겠어요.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해도 모르겠어요?
아니, 그게 도대체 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잖아요, 지금 그래프가.
어? 이건 알아요.
이건 그래프는 아닌데 제가 흥이 돋아서.